네, 안녕하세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거의 초창기에 배럴 어저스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 영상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오백 개가 넘는 영상에서도 배럴 어저스트에 대해서 언급을 많이 했는데 아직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배럴 어저스트에 대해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교보재를 만들어 봤어요. 브레이크 레버가 있고요. 뒤쪽에 기계식 브레이크 캘리퍼가 있어요. 배럴 어저스트는 이렇게 와이어가 달려있는 변속기나 브레이크에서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압에서는 없고요. 전동식에서도 없습니다. 장력에 대해서 장력을 조절하는 장치가 요 배럴 어저스트예요. 댓글들을 보면은 배럴 어저스트를 어느 방향으로 돌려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댓글이 제일 많았어요. 어느 방향으로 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얼마만큼 돌리는 것도 아주 중요해요. 왜 돌리는지도 이유를 알아야 되겠죠. 자, 브레이크 레버를 잡으면은 속선이 잡아 당겨지면서 제동이 되죠. 또는 변속이 되겠죠. 시프터 같은 경우에는 한 클릭, 한 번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한 칸씩 옆으로 이동을 하면서 변속을 해주죠. 줄이 당겨져서. 그래서 이 겉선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 겉선 안에는 속선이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이 겉선을 지지대 삼아서 속선을 잡아당기는 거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움직인다고 해도 얘네들은 튼튼한 파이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거 껍데기 다 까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쇠예요. 얘네들이 이렇게 움직이죠. 움직이지만 안쪽에서 힘이 당겨졌을 때 서로 붙어 가지고선 지지를 해주니까 힘 손실 없이 장력이 유지가 되는 거죠. 당겨주는 거죠. 만약에 이게 흐물흐물한 빨대나 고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속선은 그대로 두고 겉선을 바꿔봤어요. 얘네들은 그냥 실리콘 튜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렇게 스프링 같이 힘을 지지할 수가 없겠죠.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될까요? 당겨지면은 여기서 수축을 하죠. 막 쭈그러드는 거예요. 지금 제동이 안 걸려서 그렇지만 이쪽에 중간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더 많이 얘네들이 쭈그러들겠죠. 힘을 받지 못한다는 뜻이죠. 지금 속선이 움직이기는 하지만 변속도 안 되고 제동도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와이어로 되어 있는 방식의 겉선을 사용을 합니다. 얘는 브레이크 선이고요. 변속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자로 이렇게 쭉쭉쭉 뻗어 있어요. 그 영상도 올려놓은 게 있어요. 변속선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internal로 들어가죠. 이 겉선이 있고 이 끝에 엔드 캡이 있어요. 얘네들로 마감을 하는 거죠. 브레이크선 같은 경우에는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처음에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이 엔드 캡들이 자리를 잡으면서 밀착을 하게 됩니다. 길이 드는 거죠. 요게 뒤쪽에 뭐 짧은 게 있겠죠. 그리고 internal에서 레버에서부터 프레임 안까지 들어가는 두 마디 정도가 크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요 엔드 캡은 네 개가 들어갈 수도 있겠죠. 네 개가 들어간다 그러면 네 군데에서 영 점 몇 밀리미터씩 더 밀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장력이 조금 더 필요해질 수가 있겠죠. 그럴 때 barrel adjust를 조금만 돌려서 그 간격을 보존을 하는 거예요. barrel adjust가 해주는 거는 잡아당기는 힘을 조금 더 줄 수 있게 줄을 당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변속기나 브레이크를 장착을 하죠. 장착을 할 때 엔드 캡이 서로 끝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속선을 변속기나 브레이크, 기계식이 아니라 V브레이크가 될 수도 있고 로드용 그냥 캘리퍼 브레이크가 될 수도 있겠죠. 줄을 살짝 당긴 상태에서 고정을 하죠. 뭐 원하는 만큼 이 정도 더 당겨서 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해요. 지금은 barrel adjust가 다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세팅을 한 거죠. 그리고 사용을 해요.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면은 이 빨간색 있는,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보이시죠? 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죠. 얼마만큼 이동을 하는지 보여드리려고선 표시를 한 거예요. 자, barrel adjust는 이쪽에도 달려 있고요. 레버 쪽에도 있어요. 다양한 모양으로 barrel adjust가 들어가 있어요. 쉽게 조절을 할 수 있게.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레버가 너무 깊이 들어와요. 특히 이런 자전거들이 전기 자전거에서 기계식, 단동식 브레이크를 사용하시는 분들 자전거 보면은 이렇게 거의 간당간당하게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전기 자전거는 무겁죠. 그리고 빠르죠. 브레이크 패드가 마모가 되면 될수록 유압식이 아닌 이상 이 레버는 점점 점점 점 깊이 들어오게 됩니다. 패드가 마모된 만큼 레버가 더 깊이 들어오겠죠. 얘네들이 더 많이 가야 되니까. 사용을 하면서 어, 레버가 너무 깊이 들어오는데 변속을 했을 때 다음 단수로 넘어가지 않는데 그러면 장력이 부족한 거죠. 당기는 힘을 조금 더 주는 거예요. 미세하게 조절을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요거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게 되면은 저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속선이 어떻게 될까요? 당겨지고 있죠. 점점 당겨지고 있어요. 얘네들이 이렇게 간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겉선을 늘리는 역할을 하는 게 barrel adjust예요. 이렇게 두 개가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럼 요거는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죠. 이 상태라 그러면은 자전거를 타면서 진동 때문에 마음대로 얘네들이 돌아갈 수가 있으니까 얘를 반대로 돌려서 여기에 찡기게 하는 거예요. 엇물리게 하는 거예요. 서로 이렇게 돌리는 거죠. 이렇게 엇갈려서 물리게 되면은 얘네들이 진동에도 돌아가지 않습니다. 고정을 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경량 제품들 중에서는 하나만 있는 애들도 있어요. 이렇게. 이 barrel adjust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만 돌려야지 장력이 당겨지는 거예요. 겉선이 늘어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만큼까지 뽑아서 써도 될까요? 안 됩니다. 얘네들은 이 나사산이 있는 부분은 여기까지 한 덩어리로 돼 있고요. 가운데가 뚫려 있는 볼트예요. 이렇게 많이 뽑혀 있으면 사용을 하면서 얘들이 꺾이기도 합니다. 아니면 빠져버리기도 해요. 너무 많이 돌려서. 이렇게 많이 돌려야 한다 그러면은 처음에 제가 한 것 같이 줄을 당겨 가지고서 다시 세팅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많이 돌려서 사용하다가 이 끝에만 살짝 남은 상태에서 부러지거나 휘어지거나 여기가 먹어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나사산이 망가져 가지고 다시 사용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 줄을 잡아 당겨 가지고 세팅을 한다 그러면은 barrel adjust를 끝까지 집어넣고 세팅을 하고 나중에 필요할 때 돌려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얘를 돌리게 되면은 빨간색으로 돼 있는 표시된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죠. 줄이 당겨지는 거예요. 완전히 들어갔죠. 얘는 이만큼 나왔어요. 이렇게 쓰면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 상태에서 엇물려도 이 끝에 나사산이 물려있는 부분은 아주 조금이에요. 핸들을 돌리거나 넘어지거나 그러면 애들이 빠져버려서 브레이크나 변속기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엠티비나 생활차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랑 쉬프터랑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리고 barrel adjust가 이렇게 있어요. 주행을 하면서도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너무 많이 돌리면은 브레이크가 닿아버릴 수도 있겠죠. 아주 조금씩 돌리면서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쉬프터나 뒷드레일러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스프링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얘를 완전히 한번 빼볼게요. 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계속 안쪽에 붙어 있죠. 빠지지 않고 이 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만 이렇게 빠지고 있죠. 이 안쪽에는 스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뒷변속기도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서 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얘는 여기 홈이 있죠. 이렇게 홈이 있어서 이 겉에 있는 장식을 손으로 잡고 쉽게 돌릴 수 있게 돼 있어요. 시마노 제품 중에 뒷드레일러에 이거 하나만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거 좀 헛돌더라고요. 돌리면은 이 겉에 것만 돌아가고 안쪽 거는 안 돌아가는 게 있었어요. 지금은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끝에만 끼워져 있는 상태에서 사용을 하면은 얘들이 빠지거나 부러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요거 모르시고선 계속 돌려가지고선 이렇게 빠져가지고선 속선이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제대로 변속이 안 됩니다. 자, 이거는 제가 만든 베럴어저스트 교보재고요. 페달을 돌리면서 시프터를 작동을 하게 되면은 이쪽에 있는 뒷드레일러가 옆으로 이동을 하면서 다음 단수로 체인이 넘어가겠죠. 이렇게 넘어가죠. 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배럴 어저스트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생긴 애가 하나 있어요. 얘도 배럴 어저스트예요. 여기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검은색으로 이 안쪽에 숨겨져 있는 부분이 있죠. 어느 방향으로 돌려야 될까요? 두 개를 이렇게 돌려야 되겠죠. 이렇게 돌리는 거죠. 반대여도 이렇게 돌려야 되고 이쪽으로 해도 이렇게 돌려야 되겠죠. 돌리게 되면은 이 가운데가 점점 점점 나오기 시작하죠. 그럼 장력이 생기는 거죠. 속선을 잡아당기는 거예요. 겉선을 늘려서. 이거는 구형 자전거인데요. 프레임 하단에 이제 더듬이 방식이라 그러죠. 이쪽에도 배럴 어저스트가 있고 이건 이제 브레이크죠. 얘네들을 돌리면은 점점 점점 좁아지는 거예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은. 그리고 앞변 속선과 뒷변 속선 배럴 어저스트가 이렇게 양쪽에 있죠. 이렇게 달려있는 거 보셨을 거예요. 굉장히 편하죠. Internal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 안쪽으로 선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정비성은 좀 떨어져요. 그런데 이렇게 외부로 노출되어 있는 경우에는 눈으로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조절도 쉽게 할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배럴 어저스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그래도 이해를 못 하신다 그러면은 변속기는 만지지 마시고 브레이크만 한번 해보세요. 브레이크 레버를 잡았다 놨다 반복을 계속 하시면서 배럴 어저스트를 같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번 돌려보세요. 그러면은 손에 오는 느낌이 다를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뒷변속기죠. 뒷변속기. 뒷변속기는 손댈 게 많이 있죠. 일단은 바퀴가 제대로 프레임에 체결이 돼 있어야 되고 행어가 휘어있지 않은 게 먼저 선행이 돼야 되겠죠. 그 상태에서 변속기가 행어에 붙고 limit 조정 나사, 자, 얘는 시마노고 얘는 스램인데 limit 조정 나사는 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하나, 둘, 셋 이렇게 있죠. 여기도 하나, 둘, 셋. Limit 조정 나사는 체인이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나가는 것을 물리적으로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비텐션 나사는 체인의 장력을 유지하는 거죠. 그 상태 안에서 시프터가 한 단을 작동을 했을 때 정확히 한 칸 이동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뒷변속기 세팅이에요. 요거는 좀 익숙해지셔야 돼요. 한꺼번에 얘네들 조합이 다 맞아야지만 변속 세팅이 제대로 됩니다. 막 잘못 만지셔가지고선 뒤죽박죽 돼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확실하게 이해를 하셔야지 얘들을 만지실 수가 있어요. 무조건 돌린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 뒷변속기 세팅하는 거 마지막에 영상 달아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은 쉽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더 이상 배럴 어저스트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안 해드려도 될 것 같아요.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감사합니다.